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고 나서 지금 엘에이에프씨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밝혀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서 환영을 받고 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첫 번째 문제는 바로 감독 문제였습니다. 현재 체룬돌로 감독이 감독으로서는 뭐 착한 사람 같지만 전술적으로 이제 빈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계속 엔제 감독과 연결이 되는 엘에이에프씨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제가 또 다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엔제 감독을 부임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떨어졌다라는 소식 첫 번째로 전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문제는 뭐냐, 손흥민 선수만 월드 클래스 역할을 하다 보니까 엘에이에프씨에 인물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를 극찬했던 부앙가가 이번 A매치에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면서 각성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이제 엘에이에프씨에서 부앙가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소식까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A매치가 오랜만에 일요일 경기라서 가족 휴가를 왔거든요. 근데 가족들 놀게 냅두고 지금 제가 열심히 또 추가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그럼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엘에이에프씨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체룬돌로 감독이 다음 시즌에는 떠납니다. 개인 사정으로 엘에이에프씨를 떠나게 되는데, 항상 지금 기분이 나쁘게 엔제 감독과 계속 연결이 되는 엘에이에프씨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엔제 감독 좋아하거든요. 손흥민 선수를 잘 쓰기도 했고 초반에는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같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엔제 감독에게는 좋은 감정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엘에이에프씨에 오게 된다면은 다시 토트넘 에서 보여줬던 손흥민 선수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것이기 뻔하기 때문에 엔제 감독이 오는 것을 저는 반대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상황에서 계속 엔제 감독이 엘에이에프씨와 연결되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소식이 떠버렸는데 엔제 감독은 엘에이에프씨에 올 가능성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해당 소식은 빌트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텐하흐 후임으로 바이엘 레버쿠젠 리스트에 새로운 감독 후보 이름이 등장했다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최근에 다들 아실 겁니다. 텐하흐 감독이 레버쿠젠에서 세 경기만 하다가 경질이 되고 말았는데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릭 텐하흐의 전격 퇴임 이후 레버쿠젠은 후임 감독을 전력으로 찾고 있다고 스포츠 보스 지몬 톨베스가 밝혔다. 새로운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은 엔젤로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다. 레버쿠젠 입장에서의 장점은 그리스계 호주인인 엔제 감독 현재 무소속이라는 상태인 점인데, 여름에는 토트넘을 이끌고 유로파 리그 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다. 빌트의 정보에 따르면 전 라이프치히 감독 마르코 로제는 후보군에 포함되지 않았다. 또한 레버쿠젠의 전 감독 로저 슈미트 역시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밝혀졌다. 그는 레버쿠젠 측의 접촉에 직접 응하면서도 자신은 가능하지 않다고 밝혔다. 이는 이전 다른 B클럽의 제안도 거절했던 것과 같은 입장이다. 그리고 스페인 출신 라울, 그리고 클라우디오 히랄레스, 이니고 페레스도 논의 대상이 아니다. 삼 부 리그 빅토리아 켈른과 육십 분간 테스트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고 수요일 임시 감독 로이에드 마르허르가 벤치를 지휘했고 그리고 안드리스 울렌데르가 그를 보좌했다 하면서 지금 엔제 감독이 레버쿠젠이 텐하흐 감독을 자른 상황 후에 수많은 감독들은 다 배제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제 감독이 레버쿠젠 후임 감독으로 급격하게 떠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와, 너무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레버쿠젠 감독은 언제 부임할까? 롤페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대표팀 선수들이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돌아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며칠 정도 시간을 가지고 어떤 해법으로 다음 훈련 주간을 시작해서 프랑크푸르트전을 준비할지 살펴봐야 됩니다. 즉 레버쿠젠이 다음 주 초까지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지 못한다면 마이허르가 이 코치거든요. 프랑크푸르트전을 지휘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하면서 일단 엔제 감독을 유력하게 후보로 노리고 있다고 전한 빌트였습니다. 와, 진짜 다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리고 또 확인 사살하는 기사가 뜨고 말았습니다. 이적시장 일 티어 로마노 기자도 다음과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가 레버쿠젠과 페네르바체의 새로운 감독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전 토트넘 감독인 엔제 감독은 두 구단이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논의된 인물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다행히도 이제 텐하흐 감독도 최근에 잘렸고 무리뉴 감독도 잘렸거든요. 텐하흐와 무리뉴가 굴린 스노우볼이 커지면서 지금 엔제 감독이 손흥민 선수와 연결되었다가 다행히도 지금 레버쿠젠과 페네르바체와 연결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와, 지금 엘에이에프씨 쪽에서는 아마 엔제 감독 연봉을 못 맞춰줄 거거든요. 그런데 페네르바체와 레버쿠젠은 엔제 감독의 연봉을 맞춰줄 가능성이 엘에이에프씨보다 훨씬 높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와 엔제 감독이 다시 만나게 되는 일은 사실상 끝났다. 다행이다. 손흥민 선수와 엔제 감독 재회 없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재미난 소식 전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와 같이 최근에 뛰면서 경험치가 엄청나게 올라간 선수가 있죠. 그 선수가 정말 엄청나게 각성을 해버리고 말았는데 그 소식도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부앙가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부앙가와 처음 만났을 때 인터뷰를 통해서 다음같이 말했습니다. 이 선수가 메인 맨이다. 이 선수가 메인 맨이다. 이 선수가 나랑 뛰게 만들면서 더 많은 골과 활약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 라고 이제 인터뷰를 한 말을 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 샌디에이고 에프씨와 경기에서 패배를 당했을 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부앙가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칭찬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손흥민 선수와 같이 뛰게 되면서 이제 공격 쪽에서 압박이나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갔는데 그러자 부앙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네, 확실히 손흥민과 뛰게 된다면은 제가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됩니다. 경기장에서 더 많은 자유와 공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손흥민인데요. 다만 그 부작용은 많은 수비수들이 손흥민에게 집중하다 보니까 그가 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클래스라면 앞으로 더 많은 골을 넣게 될 것입니다. 라면서 부앙가는 이렇게 말하면서요. 손흥민 선수와 같이 뛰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손흥민 선수와 뛰게 되면서 더 많은 것을 배웠다. 라고 경기에서 패배한 후에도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같이 뛰어봐서 그럴까요? 부앙가가 초각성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A매치 경기가 있었는데 바로 부앙가가 가봉 국적의 대표 선수거든요. 이번에 세이셜과 친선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에서 보시는 것 같이 부앙가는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말았는데 와, 어떻게 골을 넣었는지 제가 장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앙가는 이렇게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말았는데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그 올라온 크로스를 부앙가가 중앙에서 맛있게 원터치로 받아먹으면서 그대로 골을 넣으면서 일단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가봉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음 장면을 보면 또 오른쪽에서 크로스를 올리는 이제 가봉이었는데 부앙가가 또 중앙에서 그 공을 맛있게 받아먹으면서 또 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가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을 보면요. 부앙가는 이번에는 가봉이 중앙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앙가는 이렇게 박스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그 공을 부앙가에게 정확하게 패스가 동료를 통해서 들어갔고 부앙가가 그 공을 박스 안에서 때린 것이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가봉이었고 그리고 부앙가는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말았는데 그렇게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기뻐하는 부앙가는 이렇게 즐겁게 세레모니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이 시사하는 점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엘에이에프씨 경기 보신 분들 너무 빡쳤잖아요. 지금 손흥민 선수는 엘에이에프씨에 우승을 하러 왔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떠 먹여줘도 못 넣는 팀 동료들이었기 때문에 너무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걱정이 너무 많이 생겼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부앙가가 이렇게 A매치 대회에서 세 골이나 넣어버리면서 날카롭게 골 감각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제 엘에이에프씨로 복귀해서 남은 경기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의 연계 플레이가 더 강해질 수 있다. 손흥민 선수가 매 경기마다 도움을 기록할 수 있게끔 부앙가의 골 감각이 더 날카로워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부앙가가 손흥민 선수와 같이 뛰고 나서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효과를 보고 각성을 했다. 앞으로 엘에이에프씨에는 이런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이런 게 바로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을 영입한 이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서 하고 싶었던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와, 이런 것이 바로 손흥민 선수를 영입한 엘에이에프씨 효과, 손흥민 선수 영입 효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진짜 부앙가가 잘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부앙가가 이번 A매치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것을 전수받은 배운 느낌을 보여주었는데 부앙가가 남은 A매치에서 부상 없이 잘 복귀해서 이제 미국 리그 다시 시작되면 손흥민 선수와 좋은 연계 플레이를 보여주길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